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일. 오늘부터 만 나이가 적용됩니다. 취학, 병역 의무, 주류 및 담배 구매, 연금 등 제도적인 부분에서는 달라지는 것이 없으며 일상에서 말하는 나이만 만 나이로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울산에서 아이를 유기했다는 여성이 오늘 자수했습니다. 최근 영아 유기 사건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데 이에 따라 산모가 자신을 숨긴 채 출산할 수 있게 하는 보호출산제에 대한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를 키우고 싶지 않을 때 합법적으로 아기를 두고 가는 베이비박스에 대한 논의도 진행 중입니다. 삼. 신라면, 삼양라면이 십삼 년 만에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물가 안정을 위한 정부의 압박으로 결국 가격 인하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사. 유월 난이도 분석 결과가 어제 발표되었습니다. 수학을 제외한 다른 과목에서는 지난 수능과 비슷한 평이한 수준이었는데 당초 대통령실에서 국어 문제를 특히 문제 삼았던 것과 다른 분석이 나왔습니다. 오. 일본이 화이트리스트에 한국을 복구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본에서 한국으로 물품을 수출하거나 기술을 제공할 때 복잡한 절차가 사라집니다.